저는 딱 1년에 4번 드려요.
절기.
예, 아버님, 어머니 생신 때, 설 때, 그다음에 이제 추석 때. 딱 그런데 그날 지갑에 돈이 많은, 난 하여간 지갑을 돈 좀 갖고 다니는 편인데 돈이 많으면 많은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아, 진짜 정해진 거 아니고?
정해진 건 없고 딱 아내랑 갈 때 지갑에 돈을, 지갑은 빼놓고 돈을 딱 다 꺼내요. 그래서 딱 이렇게 쫙 집어넣고 장인 장모님 얼마 드리고 나머지는 처남 처제를 주고 조카들 주는데 그날따라 또 식구들이 많이 오잖아요. 뭐 이모도 오시고 뭐 삼촌도 외삼촌도 오시고 그러면 장인 장모만 드리기 뭐 하잖아요, 용돈을. 그러면 전 다 드려요, 다. 그럼 아내는 이제 툭 치죠. 아, 자기가 왜 이렇게 쓸 돈도 없어 그러면 아이 다 주는데도 아내는 좋아해요.
좋아.
네.
남자.
근데 4번을 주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큰 돈이든 적은 돈이든 다 쓰고 오면 너무 그래서 돈을 줄 때도 한 번에 좀 멋있게 줘야 되지 않나.
근데 저 선생님 말씀 들어보면서 저도 좀 비슷한 경험이 있는 게 저희도 친정아버님이 갑자기 이제 뇌출혈이 오셔가지고 한번 그러니까 정말 돌아가실 뻔한 일이 있었어요.
쫙. 네.
근데 다행히 지금은 이제 후유증 없이 나으셨으니까 다행인데 그때 이제 그 병원비가 100만 원이 조금 넘게 나왔는데 제가 사실 그때 제가 내면서도 제가 충분히 능력이 있으니까 낼 수 있는데 그때 남편이 그 부분에 대해서 100만 원이든 50만 원이든 이거 가서 병원비 하라고 주면은 좋겠다 그런 생각이 참 들더라고요.
그래, 그 마음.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돈이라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정말 어차피 저희 남편이 50만 원 줘도 그거 메꾸는 건 저하고 같이 벌어서 메꾸는 건데도 먼저 선생님 그 카드를 내 카드를 줬다는 거 그게 굉장히 고마운 거잖아요.
그럼. 네, 맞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좀 아쉬웠던 게 그런 부분이 저희 남편한테 좀 아쉬웠는데 다행히 저희 남편이 그 다음 해에 저희 아버님 생신에 이제 봉투를 100만 원을 이렇게 주면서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용서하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그럴 때 여자들은 좀 서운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시댁돈, 친정돈 제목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모든 문제는 돈과 관련된 건 아내들이 문제야.
그러니까 네.
어? 어?
왜냐면 봐요, 남편은 자, 우리 아버지 어머니 내가 몰래 이렇게 뭐 여윳돈 생겼을 때 돈 10만 원 뭐 이렇게 용돈 하세요 이렇게 주잖아? 몰래 준 걸 아내가 알면 기분 나빠해. 기분 나빠해.
어, 예, 예.
아니, 당신이 그냥 드리는 거 상관없는데 그래도 나한테 얘기하고 드리면 기분 나빠해. 그런데 반대로 남편들은 아내가 친정어머니를 이렇게 만나거나 이랬을 때 엄마 이거 용돈에 이렇게 몰래 준 거를 나중에 알아도 남편은 그냥 no problem이야.
네.
그건 상관없어. 뭐 아니 그럼 뭐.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저희 소송해가지고 해보면은요, 남편들이 그거 가계장부 갖고 있어요. 부인이 친정에 빼돌린 돈 해가지고 회계장부에서 검사하는 남편들도 있어요.
빼돌린 돈이라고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저희 실제로 소송하고 있는데요. 여동생이 아파가지고는 그 부인이 100만 원을 줬어요. 그때부터 이 부인은 친정에 돈을 다 빼돌려서 친정 먹여 살리는 여자가 된 거예요.
그 한 번으로.
그 한 번으로. 그래서 저 남편이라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소송하는 남편들 말고.
특수한 경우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혁재 씨 말이 좀 맞을 것 같은데.
맞아.
이경재 원장님은 어떠세요? 그 처가랑 뭐 이렇게 돈을 뭐 드리거나.
저는 양쪽 다 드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양쪽 다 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살만하세요, 두 분 다.
너무
예.
아니, 예.
저 얘기 안 끝났네. 여기서 끝났죠. 여기서 끝나면 선생님 양쪽 다 드리지 않는 이경재 원장하고 딱 끝나요. 진짜 나쁜 놈들. 이 다음 얘기가 있어요.
MC의 독단으로 양쪽 선생님 말씀하시죠. 아주 천하의 양가부모님한테 돌아.
아니.
써주세요.
최은경 씨가 만약에 자기 시부모한테
나 여기
네.
돈을 용돈을 쓰라고 드렸어.
네.
그런데 어딘가 모르게 얼굴에 아이고 아까워 하는 그게 슬쩍 쓰셨다고. 그러면 시부모가 뭐 바보 아니다 하면 눈치 나같이 눈치 탁 보면 아 제가 아까워하는구나.
알겠죠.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쪽에서도 사실 슬쩍 그 반대에 증오심이 나갈 거란 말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최은경 씨가 봤을 때 돈을 줬으면 고맙다는 표정을 줘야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표정을 짓나. 이렇게 표정이 갈 거다는 얘기지.
리얼하다.
맞아요.
그러나 자기 친정 부모한테 드릴 때는 기쁘고 즐겁거든.
맞아.
그러니까 엄마 이거 써 그러고 막 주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친정 부모는 받아갖고 아유 야 이거 뭘 이렇게 많이 주니? 어? 이런 게 온다는 얘기야.
아니 그러면 양쌤 말씀을 들으면 시부모님도 며느리가 돈을 줄 땐 며느리의 표정을 눈치를 보시나 봐요.
그런 그럼요.
그냥 막 받으시는 게 아니고.
그럼요.
왜 우리 눈에는 당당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눈치가 90단인데.
굉장히 굉장히 눈치가 당당하게 받으신다고 저희는 생각하거든요.
최홍림 씨 말 맞다나 명절날 이제 뭐 돈이 와 나한테 예를 들어서 무슨 뭐 결혼기념일이라든가 생일이라든가 뭐 이런 데 이제 뭐 받아서 흐뭇하지. 그러나 그거 받으면은 그거 내가 즐겁게 쓰나? 애들 다 데리고 나가서 맨날 밥 사주지.
그렇죠.
더 써, 사실 더 써.
예.
저는 사실 한 가지 정말 궁금한 게 마담님 다섯 분한테 정말 물어보고 싶어요. 해답을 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일주일 한 10일 전에 이제 딱 아시는 형님이 홍림아 너 차 한 대 바꿔라 그래서 예? 그러니까 형 한 대 바꿔라 좀 좋은 거 있으면 알아봐라 해서 내가 알아봤는데 좋은 차를 이제 선물을 주셨어요.
네?
차를
네, 차를 선물을 주셔서 나는 내 생각 없이 너무 좋으니까 내 차가 너무 좋으니까 매형한테 전화를 해서 누나한테 전화해서 누나 매형 내 차 가질래?
어떻게?
그러니까 어 좋지. 그래서 근데 바로 또 누나가 매형한테 전화해서 매형이 전화가 왔어. 처남 그거 줘도 돼? 그래서 어 그러면 나 차 생기니까 매형 가지세요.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와이프한테 가가지고 자기야 나 차 누가 아는 형님이 줘가지고 사준다 그러니까 이거 매형 주기로 했어. 그러니까 누가 사준 데를 물어보질 않아. 자기 차를? 왜? 매형을 준다 그러니까 비싼 거 왜? 아니 차 더 비싼 거 받으니까 매형 주기로 했어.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표정이 딱 아우 기분이 딱 안 좋더라고요. 정말로. 그래서 이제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그래서 이제 아내도 차를 한 대 사줘야겠다. 그래서
그게 아닌데 해결 방법이.
차를 사줘야겠다 해서 또 이제 차를 하나 알아서 이번에 또 바꾸는데 그런데 처남이 그걸 아는 거야. 내 차를 탐을 냈는데 와이프가 처남이 전화를 낸 거야. 와이프한테 매형 차를 자기가 주는 줄 모르고 중고시장에 내는 가격에 자기가 사겠다.
사겠다.
그러니까 이제
아, 그 형님 왜 차를 사줘가지고 이렇게 집안 불나는
그러니까 미치겠어요.
그 형님 저 좀 소개시켜주세요.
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 차를 매형한테 줘야 되는지 처남이 갖고 싶어하는 그 와이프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차 바꿀 때가 됐어요. 야,
아니,
처음부터 형은 그 형한테 차를 받지를 말았어야죠.
왜요? 그 형님이 준다는데 왜 그러세요?
좋은
혹시 지금 본인이 몰래 차 자기 형편보다 센 거 질러놓고 아내 보라고 아는 형이 사줬다고 지금 방송용으로 알리바이 만드시는 거죠?
네.
저 표정은
형 혼난다.
누구예요? 사준 사람이 누군데요?
에?
누군데요?
최 씨죠.
장경동.
장경동 목사 형님이 사줬대요.
말도 안 돼. 다음 주 만날 때
일단 이 자리에 없는 사람으로 저는 냄새가 나요. 냄새가 나요.
장경동 목사님이 헌금 받아서 교회 운영하는데 최 형님한테 왜 차를 사주냐? 돈이 어디서 나와?
아니 그러니까
이 진짜 불리는 거 봐.
아니 이쪽은 누나 매형이고 이쪽은 처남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저희는 저희는 비싸게 차 까는 건 그렇고요. 예를 들어서 선물이 하나 들어왔어요.
그래요, 그렇게.
선물이 하나 들어왔는데 이거를 그래 크림을 친정엄마를 주느냐 시어머니를 주느냐 문제인데 친정엄마를 주면은 남편이 기분이 나쁜 거예요.
크림.
그리고 남편이 그냥 들어왔는데 그거 어머니 갖다 드려 그러면 우리 엄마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 맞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또 그런 것도 있고요. 사실은 이렇게 선물 들어오면 선물 들어온 거를 그냥 그러니까 어머님은 선물 들어온 걸 그냥 드리기가 참 그래요. 시댁에는. 그럼 어머님은 드릴 때 늘 새 거를 사서 드리는데 친정은 뭐 들어온 게 있으면 그걸 이렇게 놔두고 있다가 안 쓴 거 그냥 아빠 드리고 엄마 드리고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건 나요. 전 심지어 내가 이렇게 좀 쓰다가 새 거가 내가 마음대로 패키지 산 거예요.
그렇지.
그 엄마는 그래도 되잖아요. 엄마, 나 새 거 샀는데 이거 3분의 1도 안 썼어. 엄마 이거 써.
맞아, 그렇게 돼.
확실히 시댁은 뭔가 포장지가 돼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아니 결론을 좀 내주세요.
최홍림 씨는 아내가 기분 나빠하는
내가 결론을 내려줄게. 내가 결론을 내려줄게. 최홍림이 차는 매형한테 주는 게 좋다고 생각할 수 있음을 인정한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고
당연하지.
예?
확실성 있게 지적한다고 자신 있게 언명해도 틀림없는 말이라고 선언하되 조직적이고 계획적이고 활용적인 모순이 없고 확고한 신념하에 명백히 증명할 수 있는 기막히고 놀라운.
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왜 랩을 해?
줘.
매형을 주는 게 나을까요?
매형이?
사실 제가 마음이 흔들린 거는 처남이 돈을 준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처남이
왜 그 얘기를 안 하신 거예요?
그래.
중고 가격으로 차 준다 그러니까.
자꾸만 1층 상가를 마음에 들어하기 때문에 처남한테도 잘 보여야 되거든요.
하여튼 뭔가 치사해.
어우, 복잡하다.
아주 치사해.
이게 남편 입장에서는 우리 장모님은 좀 기골이 장대하세요.
이야.
그래서 옷이 그 왜 마담
혹시 그 장모님 우리 엄마인가? <laughs> 기골이 장대하신 분.
그 왜 브랜드 마담 뭐 있잖아요. 좀 그 백화점에 가면은 장모님 나 아내 이렇게 가잖아.
예. 마담 훌라.
그러면 아 됐어 여보. 아 우리 엄마 옷 있어 많아 많아 이래도 일단 가더라. 장모님 저기 옷 한번 가을 외투 한번 해드리셔. 아 됐어 여보 됐어. 그래서 하나 딱 결제하잖아. 그럼 나와서 다른 매장 갈 때는 이렇게 와이프가 <laughs> 팔짱을 끼워줘.
<laughs> 아, 확실히 다르죠.
달라. 그러니까 남편들도 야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이래도 아내가 시어머니 딱 뭐 하나 해주면은 뭔지 모르지만 남편이 달라져.
그래, 좋아.
저는 처가댁 가면 좀 불편한 게 제가 한의사인 거 다 알잖아요.
예. 네.
예.
그러면 장인 장모님은 어디 가서 아프단 소리를 못해? <laughs> 그래요.
아.
그러니까 사위가 한의사니까 뭐 공진단이든 좋은 약을 얼마나 잘 챙겨주겠냐.
아니, 예.
그러니까 물론 챙겨는 주는데 제가 1년 360을 매일 신경 쓰진 못하잖아요.
네.
맞아.
그 말을 하면 좀 평소에 안 챙기니까 좀 더 챙기란 소리인지 뭐 그러니까 제가 그럴 때 약간 아, 좀 더 신경 써야겠다는 생각 그런 말을 들을 때 해요.
아. 진짜 아까 좀 웃기려고 그랬지만 시청자 입장에서 왜 돈을 안 드리세요? 양쪽 부모님한테?
드려요. 근데 잘렸잖아요.
진짜 안 드려요.
이가 매달 드리는 건 없는데 기념일이라든가 뭐 이렇게 생신이라든가 뭐 몸이 좀 편찮은 드리죠.
요거는 재미없어서 잘리겠네.
네, 그래서
요거는
말해.
지루하다, 지루해.
왜냐면 마음의 위로라도 예, 마음의 위로
이건 또 잘리는 걸로.
드리거나 그럴.
저는 양쪽 다 드리지 않습니다. 양쪽 다 드리지 않습니다.
하시라고.
양가 다 돈 한 푼 안 드리는
예.
안 드리는 이경재.
안 드리는 게 훨씬 재밌는 걸로.
나쁜 이경재요.
아니
예.
예.
어찌됐든 간에 이 동치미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확실히 정해놓고 갈 일이 하나 있어.
예. 네. 예.
뭐 또?
젊은 부부들은
네.
자기 뭐 친정이 됐든 시어른이 됐든 용돈을 드릴 때 꼭 부부가 타협을 해서 드리라고.
네. 아, 상의를 해서 뒤탈이 없다고.
그래야 아무 일이 없어. 몰래 주고 뭐 아이 뭐 주면 고만이지 뭐 그러고 이러면 꼭 사다리가 난다고.
예.
근데 우리 어머니가 이거 집안 휴지인가?
시댁일은 상의하지.
우리 어머니가 그러던데 너 이 다음에 장가 가면 이건 오래전 얘기예요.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들들 교육시킬 때 우리 형 장가 갈 때쯤 야, 난 그래도 결혼해서 니들이 뒤로라는 표현은 나 기억 안 나는데 니들이 이렇게 따로 주면 편할 것 같아.
예? 네. 음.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
아.
내 기억에
아,
며느리한테 받는 게 편할 수.
맞다면.
며느리한테 얘기하지 말고
며느리한테도 받는데 그 돈 말고
아.
따로 조금 더.
따로 챙겨줘라라는 얘기를 분명히 우리 어머니가 하셨던 걸로 기억해요, 내가.
아, 근데 그거를 그냥 어머님은 하실 수 있는데 그걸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게 문제네. 좀 잊어버려요, 그런 거.
아니, 지금 형님이 따로 드리세요?
며느리 힘들어.
아니, 나는 왜 내가 욕을 먹어야 돼요, 여기서? 엄마 말 기억하면 내가 욕을 먹어야 돼요?
아니, 욕을 먹는다기보다는 그런 걸 좀 기억을
예.
왜 그런 말만 기억해요?
안 하고 있으면 좋지.
수홍아, 나는 네가 빨리 결혼해가지고 예쁜 손주 데리고 왔으면 좋겠고, 그걸 기억을 안 하시고.
그럼 까먹어. 일로 들어가서 일로 나가. 예.
계속 다른 얘기 하시죠.
자, 뭐 오늘 이제 시댁돈, 친정돈, 용돈 얘기도 나왔는데 이 얘기 이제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네.
분명히 이지희 마담님도 차이를 느끼신답니다. 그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그렇죠.
이건 또 뭐야?
어우, 극명하네. 투명? 시크릿.
시크릿?
아니, 예, 제목을 잘 지어주신 거고요. 저는 친정이 이제 딸 셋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막내예요. 그리고 저희 딸 셋은 이렇게 다 형편이 고만고만고만해요. 누구 하나 너무 잘 살고 너무 못 살고가 아니라 그냥 비슷비슷해요. 형부 둘은 친구고 저희 남편은 저희 둘째 언니랑 친구고 이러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비밀이라 비밀일 수가 없는 예, 가족
아.
너무 친한.
관계인 거죠.
예.
그래서 무슨 명절이나 생신 때나 이럴 때는 그냥 언니들끼리 요즘에는 이렇게 문자로 다 같이 대화할 수 있으니까 올해는 얼마 할까? 그러면 큰언니가 얼마 얼마 해서 식사비 떼고선 남는 거 엄마한테 이렇게 하면 그래 알았어. 그러고 저희는 이제 현금을 준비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나중에 지금 드는 생각은 예전에는 저희 아버지가 이제 장남이셨으니까 아들 하나를 그렇게 저희 아버지는 안 바라셨고 이제 주변에 친지분들이 아들 하나 저 집에 있어야 되는데 그걸 그렇게 바라셨는데 다 크고 저희 결혼해서 이제 딸 셋이 모이다 보니까 이 사이에 아들 없는 게 너무 편한 거예요. 만약에 그 사이에 아들 하나 껴서 올케가 들어오게 되면 얼마 얼마 내 하는 거를 우리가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올케 뭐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예, 그래서 친정은 투명해요.
투명해.
근데 이제 반대로 시댁의 경우에는 저희 남편이 차남이에요. 위에 형이 있고 아래 여동생이 있는데 여동생은 저랑 또 친구예요. 그러니까 저희 집안은 친구 없으면 결혼을 못하는 집안이에요.
아.
뭐 친구끼리 다 소개시켜줬네.
<laughs> 네, 그런데 이제 아들 둘의 입장하고 이제 딸의 입장하고 섞이다 보니까 명절이나 아니면 부모님 뭐 생신이나 이렇게 했을 때 돈을 투명하게 나누기가 왠지 입장 차이가 다들 있는 거예요. 많이 드리고 싶은 사람도 있고 형편이 많이 드릴 수 없는 형편도 있을 수 있고, 예, 그래서 저희는 시댁 같은 경우에는 각자 집안에서 알아서 정해서 봉투에 붙여서 그냥 드려요. 서로 얼마 했는지 모르는 거고.
입찰 방식이구나, 약간.
네, 그리고 뭐 어버이날 때나 생신 때나 이럴 때는 형님이 어버이날 했으면 저희 뭐 생일 이렇게
경매,
맞아.
셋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내는 거예요.
네.
밥값을.
밥값, 예.
예. 그리고 용돈 드리는 거는 각자 봉투에 맞춰서. 그래서 저희도 얼마 드리는지를 형님이랑 아가씨가 모르고 형님이 내는 돈을 저도 모르는 거고 아가씨가 내는 돈도 저희는 모르는 거고.
저희도 몰라요.
네, 근데 그게 속편해요.
표정 보면 알 수 있지 부모님 받으시는 분의 표정 보면
예?
아니 그것도 시기를 줄 서서 이렇게 주나? 그게 아니거든.
한꺼번에 드리는 게 아니라 형님은 들어가면서 드리면 저희는 나오면서 드리고 아가씨는 따로 와서 드리고 이러니까 알 수가 없어요.
주고받은 사람만 아는 거군요.
그렇죠. 예. 그리고 부모님이 비밀을 잘 지켜주셨고. 예.
무슨 정치가의 뒷거래. 무슨 커넥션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블랙 커넥션.
아니 왜냐면 이게 정말 저도 이게 형편상 드리는 거기 때문에
입찰 경매 같기도 하고.
네.
저희도 그냥 저희 형편상 드리는 거기 때문에 형님이 얼마 드리는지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식사도 요번에는 아주버님이 이번에는 우리가 그다음에는 아가씨가 이렇게 하니까는 그것도 정해진 것도 없고 확실히.
네. 따라서.
궁금하다 진짜. 근데 안 궁금하세요?
네.
안 궁금한데?
저쪽 집이 얼마 주나
안 궁금해 할래요?
야, 그거 보면 우리 큰딸이 상당히 현명해.
네.
왜요? 왜요?
아니, 삼형제니까.
네.
야, 너희들 얼마씩 내놔. 그래갖고 딱 해가지고 100만 원. 딱 해가지고 뭐 무슨 날 딱.
근데 그 큰 따님이 예를 들어서 이제 자 30만 원씩 내.
준다고.
그러면 나는 10만 원만 내면은 100만 원이 되잖아.
아니 설마 그런 사람이 어딨어.
참 생각.
아 정말.
나 오늘 왜 이렇게 안 좋다 오늘. 욕먹을 얘기도 아니고.
아, 욕먹을 얘기지.
아, 왜냐면 수고비라는 게 커미션이.
확실히 다른 게요.
어디서 수고비를 뜯어.
그러니까 큰 사람이 딸이면 큰 시누이가 뭐 해라 그러면 다 마저 듣게 돼 있어요. 올케가 뭐 하거나 하면 되는데 큰 아들이 며느리가 주동이 돼서 뭐 아가씨를 얼마 주시고 하게 되면 좀 어색해지더라고요.
저희도 이지희 씨처럼 그러니까 불규칙적으로 시어머님한테 드리기 때문에 저희는 얼마 드리는지 저희도 몰라요. 얼마 전에 시작한 거는 이제 식사비를 뭐 이 집에서 한 번 내고 저 집에서 한 번 내고 하다 보니까 또 안 내는 집이 생기고 두 번 내는 집이 생기고 하니까 비싼 데서 먹는
비싼 데서 먹는 집이
맞아.
네, 그러니까 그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 어머님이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그럼 10만 원씩 매일 모아서 그러니까 같이 먹을 때는 이 돈에서 하자. 그래서 이제 그걸 규칙적으로 한번 하다 보니까 아, 이 다음에는 이제 어머님 뭐 용돈 같은 것도 이렇게 규칙적으로 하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좀 힘이 있으시고 뭐 이럴 때는 규칙적 용돈이 필요 없을 때는 비밀로 이렇게 하지만 이제 정기적으로 뭔가가 필요할 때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모아지
규칙적으로 이렇게 한 달에 얼마씩을 미리 좀 걷어놓자 십시일반으로 했을 때 이제 어느 한 사람의 통장으로 들어가잖아요.
예.
저도 결혼 초에 그걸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해서 시댁 식구들 여행 갈 때 10만 원씩 미리미리 모으자 해가지고 이제 제가 통장을 개설을 해서 제 통장으로 들어오게끔.
가족 총무.
근데 아무도 자동이체를 신청을 안 하시니까 아이고 깜빡했다. 아이고 나 깜빡했네. 언니 미안해. 아우 동서. <laughs> 그러니까 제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네요.
그렇죠.
그래서 1년 모으다가 돈이 얼마 안 모였어요.
재촉하는 사람
그래서 그걸로 맛있게 밥을 먹고 돈은 각자 모으는 걸로. 그러니까 이렇게 돈을 모을 거면 자동이체를 정말 딱 신청해가지고 딱 하시면
맞아.
맞아, 맞아.
제일 좋고 자동이체가 하기 힘든 형편이면은 그냥 각자 알아서 모아뒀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주희 마담님 말씀은 시댁 그 시누이들과 그 구성원들의 불만을 지금 그렇게 표현하신 거잖아요. 웃으시면서.
아유, 왜 또 그렇게 나쁜 쪽으로만 생각해서 그래서 여행 갔어요.
그거 자동이체 하나 제대로 꼬박꼬박 못하냐고 뭐 그런 말씀을
저희는 기분 좋게. 아니 근데 저
매달 입금 만들었던 분노로 표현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밥이나 먹고 나머지 그냥
아, 이런 거군요, 여기가.
밥 먹을 돈밖에 안 모였다 이 얘기 아니에요?
네?
참으시면 안 돼. 이 자리에 한 말씀 하시죠. 영상 편지로.
근데 지금 얘기하시는 분은 그것조차도 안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뭘 참지 마요.
참지 마요.
아, 마음 사람들 자동이체 끝까지 그거 왜 못하겠어?
그렇죠. 가만히 있지 마세요.
나중에 재산을 똑같이 n분의 1 하자고 막 그런다니까.
왜 저희 집 형편에 막 끼어들고 그러세요?
여기 출연하는 사람들이 다 못됐다. 아니 그저 이지 마담을 쌈을 붙여놓으려고 말이야.
아니, 근데 여기는 지금 없는데 제가 이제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나와 있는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이렇게 들어보면은요, 확실히 용돈에서 이게 저는 그냥 몰래 우린 주고 얼마를 주는지 아우 안 할 거야 뭐 많이 하는 거 알면 내가 더 할 수 있는 형편도 아니고 그리고 이러는데 이게 은근 경쟁이 돼서 그 봉투 크기를 보더라고요.
속풀이 하시라고. 예.
그 봉투 크기를 그래서 일부러 10,000원짜리로 <laughs> 두껍게 넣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큰 며느리와 작은 며느리에서 이번에 나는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다음에 이러면서 그게 경쟁이 돼가지고 돈이 올라가기도 하고.
그게 경쟁이 되려면 시댁이 잘 살아서 뭔가 그럴 때 그런 거지.
아니에요.
어려운 살림.
그렇지 않아요.
그런 건 아니야.
어려운 살림에도 경쟁을 해요?
직장을 다니니까 바쁘니까 명절 때 용돈을 똑같이 드려도 정신이 없어서 사실 봉투만 겨우 이렇게 새 돈으로 바꿔서 가요.
그게 10,000원이라도.
그런데 참 돈이 얼마도 중요하긴 하지만 저희 그 동서 같은 경우에는 뭐 조그만 선물이라도 뭐 화장품이라도 하나 해서 거기다가 이렇게 딱 넣어서 오면 거기서 이제 밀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경쟁이라는 게 꼭 부모님한테 뭘 받아서 이렇게 경쟁하는 게 아니라 이게 참 선물 주는 성이고 돈이란 용돈을 드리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냥 돈이지만 마음의 정성이잖아요.
아니 근데 되게 궁금한 게 사실 뭐
그래, 뭐가 궁금해?
아니 이게 저는 이제
난 양재진 원장이 뭐가 궁금한지가 너무 궁금해요.
저도 궁금하네요.
아니 뭐
전 근데 안선영 씨 결혼 다시 하고 올게.
왜 그래, 왜 그래?
형제 많은데 얘기거리가 없다고 지금 너무 불안해서.
동치미를 지금 58회까지 하면서 한 번도 아이템 결혼 심지어 결혼 전이 싱글일 때도 제가 어느 주제에서도 입 못 띈 적이 없는데 어머 아이템이 이렇게 없어. 신랑도 형제가 없고 나도 형제 없어서 나는 이런 갈등이 아예 없거든요. 나는 할 말이 없어서 난 미칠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양재진 원장도.
그래도 너는 결혼이라도 했잖아.
나 동치미 아이템 때문에 급하게 결혼했어요, 나.
음악 나오겠다. 짜자잔.
나 동치미 때문에 결혼했어, 나.
왜 그런 표정으로 얘기해.
아니 사실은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되는 이런 다이나믹 이런 시스템이 정말로 아까 그랬잖아요.
근데 그냥 한 거예요.
밀린다는 느낌을 쓰셨는데 동서 간의 갈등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방송을 했었다고요. 근데 제가 제일 궁금한 건 그거예요. 그 시어머니한테 인정받아서 어디다 쓰려고요? 시어머니한테 그 인정받고 동서를 이겨서 뭘 하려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용돈 아이템에 이게 이제 가장 잘못된 거는 파워를 가지고 있는 시어머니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정말로 막말로 얘기를 하면은 철이 없이 너무 그 처신을 잘못하셨기 때문에 며느리들 사이에 갈등을 조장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아니 돈을 얼마 주는 게 중요합니까? 사실 형편되는 사람이 더 주면 되는 거고 이런 갈등을 피하려고 다들 동일한 금액을 모아서 내자, 맞춰서 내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건데 형편이 어떻게 가족마다 다 같을 수가 있겠어요? 많이 있는 애 많이 주면 되는, 많이 드리면 되는 거고 없는 사람은 조금 드리거나 못 드릴 수도 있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야 이번에 얘는 얼마 갖다 가져왔다라는 얘기를 하는 시어머니를 과연 나이가 먹었다고 어른으로 봐야 되는 건지.
아니 보통의 어머니들은
얘기 안 하지. 얼마나 얘기 안 해.
웃자고 한 얘기 제발 이러지 마.
이 양성현 변호사 얘기 문제가 아니고요. 저는 양재진 원장이 신경정신과 의사고 심리학을 했는데 시어머니한테 인정받아 어디다 써먹겠다는 얘기를 어떻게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인간은 시어머니만이 아니라 동네 개한테도 인정받고 싶어요. 예? 강아지가 와도 남편이랑 나랑 똑같이 들어갔는데 개가 뭐 나한테 다가오면 얘가 날 더 사랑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거지. 이게 무슨 동서와의 엄청난 경쟁에서 내가 우뚝 선다라거나 시어머니한테 더 사랑받아서 나머지 유산을 받겠다는 차원이 아니에요. 예.
근데 되게 재밌는 거
누구나 인정받고 싶은데 이왕이면 똑같은 상황에서도 시어머니한테서라도 이 작은 용돈에서라도 좀 잘해주면 뭐 조금 더 거에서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잘 해드리고 싶은 나의 마음이 중요하지 그거를 돈을 드리고 용돈을 드렸을 때 시어머니가 나를 인정해 주는 것에 대한 그 피드백에 그렇게 매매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요.
물질적인 것이 없고 어떻게 어머니 정말 마음이 효도가 아니시죠? 돈 없어서 잇몸 못 해드려요. 쏘리 이렇게 되면 이게 효도냐고요. 아니죠.
지금 유인경 마담님이 말씀하신 거는 그거는 마음이 아니죠. 무슨 비아냥거리고 놀리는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데 제가 웃자고 한 얘기지만
그러니까요. 아니 이렇게 던져놓고는 여기서 반론을 하면 웃자고 한 얘기인데 왜 그러냐 그러면 제가 뭐라고
붙었다 오랜만에. 아유, 우리 프로그램 이래서 시청률이 올라갑니다. 오늘은 밋밋한가 했더니 두 분이 붙었네요.
잠깐 이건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예, 짚고 넘어가세요.
제가 아까 예를 들어서 야 누구는 얼마를 가져왔는데라는 얘기를 했던 그런 시어머니가 어딨냐고 그랬죠?
재밌어요. 예.
우리 동서 갈등할 때 이런 주제를 가지고 계속 얘기하셨다고요. 그때는 그렇게 다들 얘기를 하셔놓고는 그런 시어머니가 어딨냐라고 얘기를 하면.
아니, 있어요. 그러시면 있으시죠. 그렇지만 그러시면 있다 한들 인정받고 싶어한 걸 어디다 쓰려고 인정받고 싶어한다는 얘기는 그거는 양재진 원장님이 하실 말씀은 아니라고 사료돼요.
아니요, 그 얘기는 이경재 원장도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뇌물의 차이예요.
예. 이경재 원장은 어떤 얘기도 할 수 있어요. 저 생각이 들어요.
나는
하나도 놀랍지 않아요. 아니, 본인이 여자라고 해도 안 놀라요.
사람이라는 게 그 용돈 드리는 것도 사람이 정성인데 내가 좀 정성이 부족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 상대방에 대해서 내 마음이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다는 거지.
아니, 제가 그냥 제가 어디다 쓰려고 그러냐는 거는 사실 그냥 웃자고 그냥 과격하게 얘기를 한 건데 그거 인정받는 것 자체보다는 그 마음 자체가 더 중요하지 않나라는 거고 지금 말씀하신 거는 그 동서분이 왜 그렇게 포장을 하고 이쁘게 하겠어요. 본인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살림을 하시는 전업주부로 알고 있는데 돈을 버시는 양소영 변호사에 비해서 본인이 금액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정성을 들이시는 거예요.
못하니까.
저는 이거나 이거나 똑같다고 본다는 거예요. 일을 하시고 바쁜 와중에 그거 포장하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요. 용돈 챙겨 드리는 것만 해도 고마운 거죠.
근데 그거는 취향이에요. 저는 포장하는 거 좋아해서 포장을 굉장히
맞아. 맞아, 난 일하는데 포장도 엄청.
나도.
나는 저같이 좀 이렇게 요란 많이 떤 애가 하나 있으면 나머지는 좀 상대적으로 너무 저 좀 티내는 걸 되게 좋아해서 뭐 하나 과일 하나 깎아도 어머나 선생님, 선생님 드리려고 제가 무거운 사과 갖고 왔어요.
초라해 보여.
막 이런 애가 하나 있으면 괜히 가만히 있던 혁재 오빠는 아무것도 안 하는 먹기만 하는 먹충이 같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
제가 말이 잘려서 말씀을 할게요. 제가 양재진 원장의 말을 좀 보충을 하자면 선물과 뇌물의 차이는 뭐냐면 아 정말 주스 한 병 참 고마워. 이건 선물이에요. 근데 이거 좋은 주스 아니야? 이건 뇌물이에요. 이를테면 똑같은 용돈을 드려도 야 너희들 살기도 참 팍팍한데 이렇게 신경 써줘서 고맙구나 해서 그 돈 이상으로 손자 손주 챙기는 아까 양택조 선생님 말씀대로 그렇게 하는 건 좋은 용돈이고 선물입니다.
고맙다.
하지만 야, 큰 며느리는 얼마 했는데 넌 이거 했구나. 이거는 뇌물이라는 얘기예요. 양재진 원장의 이야기는 시어머니가 좀 어른답게 정말 어렵게 사는 애가 주는 돈 10,000원이나 좀 여유 있는 그 며느리가 준 10만 원이나 똑같이 고마워하는 그런 성숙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지.
그렇죠.
마치 여기서 잘 보이는 경쟁을 하기 위해서 싸우는 것은 못마땅한 게 아니라 좀 그런 전통은 좀 사라져 있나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아니, 그거는 시어머니의 태도가 아니라요.
맞습니까?
언제부터 우리 방송이 이렇게 대변인을 두고 하는 방송이 된 거야?
왜 박수를 치세요? 이게 뭐 박수를 왜 치세요?
진심으로.
뭐가 그렇다 박수. 잠깐 제 선생님 말, 그러니까 저희가 어제 변호사들한테 엄청 얘기하는데 자, 시어머니가 처음 이제 처음 1년 결혼을 했어요.
얼굴 빨개졌어.
그래서 시어머님이 첫 생신을 맞으셨어요.
네.
그래서 정성을 보이기 위해서 지방이지만 내려갈까 생각을 하고 어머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저희 내려갈게요 해가지고 형네한테 연락을 했대요. 그랬더니 형네 그러니까 저 윗동서죠? 윗동서가 전화가 와서 자네가 내려가면 우리가 뭐가 돼?
진정하고 해결.
이렇게 되니까 그렇게 해서 내려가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이렇게 저울질을 해서가 아니라 미성숙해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며느리들 입장끼리 그래도 똑같이는 맞춰야지.
네. 네.
내가 너무 여기보단 처지면 안 되지. 이런 위기의식이 든다는 얘기지.
이것도 사실은요, 며느리들도 다 부모님한테 잘하고 싶은 마음이
예.
네.
있어서 조금 더 조금 더 잘하고 싶어서 이러는 거지. 이게 뭐 무슨 더 내가 처지고 표현 이제 지금 말을 하자니까 표현이 내가 밀릴까 봐 처질까 봐에 그 단어 하나를 이제 그렇게 듣는 게 아니라 우리 며느리들도 부모한테 서로 다 같이 잘하고 싶은 마음이 어느 며느리 동서보다 내가 덜 잘하고 그렇게 보이고 싶지 않다라는
며느리 올림픽인가? 그지?
그러니까
얘기를 지금
그러니까 이
여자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는 거죠.
프로그램에서 대한민국 어머니, 시어머니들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 못된 몇몇만 샘플을 갖다 놓고 얘기하는 거지.
예. 예, 예.
할 얘기가 없으니까.
아니 근데 아들도 그렇잖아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